광주의 오월은 그냥 오월이 아니라 시민이 이뤄낸 민주화의 상징이라는 아주 특별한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어제 오후 두 시에 국회의원, 여의도에 있는 국회의원 회관에서는 오월 광주 이야기를 담은 영화 임을 위한 행진곡 시사회가 있었습니다. 오일팔 삼십팔 주년을 맞이해서 또 진상규명을 위해서 우리들이 과연 무엇을 해야 될 것인가를 좀 고민하게 되는 그런 시점인데요. 그 어제 시사회 분위기 어땠는지 또 시사회를 추진한 그 분의 생각들 이런 것들을 좀 정리해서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민주평화당 광주 북구을 지역구 최경환 의원 연결돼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의원님.
네, 최경환 의원입니다. 네, 네.
네, 님을 위한 행진곡 어제 영화 시사회를 또 그 국회에서 여셨다는데요. 영화 어, 뭐 직접 끝까지 처음부터 끝까지 다 보셨겠네요.
네. 네, 전부 보았습니다. 네.
네, 어떤 느낌이셨어요?
항상 오일팔 영화를 보면은 참 하나하나 장면들이 보기 힘든 영화다, 가슴이 먹먹하다 하는 느낌을 가졌는데 이 영화도 좀 마찬가지였습니다.
네,
좀 힘들게 봤습니다. 네.
네. 참여하신 분들 뭐 여러 여야를 막론하고 많은 분들이 좀 참여하시지 않았을까라는 생각도 드는데 어떤 분들이 참여하셨고 또 관심 반응도 알려주세요.
네, 국회의원님들도 한 일곱, 여덟 명이 함께 보, 보셨고요.
네,
또 보좌진들도 같이 보고 또 서울에 있는 오일팔 가족들이 많이 오셨고 또 호남 해양후예 분들도 오시고 어, 많이 그 한 삼백여 명 많은 관심 속에서 국회 시사회를 마쳤습니다.
네,
네.
네. 야당인 자유한국당 의원들도 좀 오셨나요?
그분들은 참석을 안 하셨던데요. <laughs> 네.
아, 자유한국당 의원들 한 분도 참석을 안 하셨어요.
<laughs> 예, 예.
참 안타까운 일인데요. 어떻습니까? 영화를 보시면서 좀 기억에 남는 장면 또는 인상적인 장면이 있다면 어떤 부분일까요?
이, 이번에 이제 개봉되는 임을 위한 행진곡은 기존의 오일팔 영화하고는 새로운 그, 그 다른 점이 많이 있었습니다.
네.
기존 영화 예를 들면 택시 운전사나 화려한 휴가나 이런 영화들은 삼십칠 년, 삼십팔 년 전 당시 상황에 광주에서 어떤 일이 있었는지 하는 것을 주로 다뤘다면요.
음. 네.
이번 임을 위한 행진곡은 오일팔에 참여한 가족들이 그 이후에 어떻게 세, 생활하고 있고 어떤 갈등이 있는가.
음. 네. 네.
예를 들면은 이제 오일팔에 참여한 이 영화에서는 오일팔에 참여한 그 분이 머리에 총알을 맞고 정신질환, 큰 트라우마를 앓고 있는 분이 나와요.
네. 네. 네네.
주인공 한 분도 나오는데 그 딸 된, 그 딸은 이제 따님 되는 분은 전도 유명한 국민 개그맨으로 활동하는 자기 인생을 새로 개척하는 분인데 어머니의 인생을 잘 이해를 못하고 갈등하고 또 내가 오일팔 가족이라는 것 때문에 본인이 결혼이 파탄이 나버립니다.
네. 음. 네. 네.
그런 아픔을 겪고 어, 그러면서 갈등을 빚는데 결국 어머니가 오일팔에 참여해서 입었던 그 피해와 아픔을 이해하고 또 오일팔을 이해하게 되는 이런 과정으로 쭉 영화가 정리되고 있습니다.
음. 네. 네.
아주 인상적이었습니다.
바, 네, 바로 의원님 말씀하신 것처럼 그 부분 오일팔 팔십 년 당시의 문제가 아니고 지금 벌써 삼십팔 년이 흘렀는데 삼십팔 년 동안에 지속된 여러 가지 관계 속에서 만들어진 오일팔의 이야기, 오일팔 이후의 오일팔이 우리에게 더 중요한 의미가 아니겠습니까?
아주 중요한 이야기입니다.
네.
오일팔에 참여한 분들의 그 생활 형편이나 또 갈등이나 또 질병이나 이런 부분들, 또 그 후세 세대들이 오일팔을 잘 이해 못하고 또 갈등 소재가 되고 하는 거, 또 일부 정책인으로, 정책인 이유로 오일팔을 폄훼하고, 그러니까 그 희수라고 하는 주인공, 너는 오일팔 가족이다 하면서 맞선을 보고 나서 그 사실을 알고 나서 파혼을 해버리는 그런 아픔들이 잘 그려져 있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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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자랑스러워야 될 이 오일팔이 우리 사회 속에서 감춰야 될 치부처럼 받아들여졌던 이 삼십팔 년간의 아픔, 그런 부분이 바로 이 영화 속에 그대로 다 녹아있는 거네요.
네, 그렇습니다. 네.
네, 의원님께서 이렇게 국회에서 시사회를 여시게 된 배경은 어디에 있으시죠?
예, 이제 오일팔이 삼십팔 주년이 됐고, 특히 이번에 이제 오일팔 진상규명 특별법이 통과가 됐습니다. 제정이 됐습니다.
네.
또 그 법안을 제가 대표 발의했는데요. 그래서 이제 구월부터 진상규명위원회가 출범하게 됩니다.
네.
그래서 이제 오월 첫날 오일팔에 대한 국민적 관심, 또 국회의 관심을 좀 불러일으키기 위해서 그런 행, 이런 행사를 시사회를 갖게 됩니다.
네. 결국 이 오일팔 민주화운동이 진상규명특별법 통과 이후에 이제 제대로 된 삼십팔 년 만에 확실하게 오일팔의 진상을 규명하자는 그런 분위기를 좀 더 이끌어내시기 위해서 이 영화를 상영을 시사회를 가지셨다는 말씀이시네요.
네, 그렇습니다. 네.
어떻습니까? 지금 이 오일팔 민주화운동 진상규명특별법에 따라서 여러 가지 뭐 위원회도 꾸려지고 그런 과정들이 필요할 텐데 앞전에도 저희 한번 인터뷰를 했는데 현재 잘 추진은 되고 있습니까?
예, 지금 국방부에서 준비를 하고 있고 또 광주 여러 시민단체나 이런 부분에서도 여러 가지 논의를 하고 있는데요. 지금은 이제 시행령, 본법을 뒷받침할 시행령을 제정하고 거기에 대한 의견을 취합하는 과정이고요.
네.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이제 진상규명위원회를 구성하는 문제.
네.
진상규명위원으로 어떤 자격을 가진 사람이 어떻게 참여할 거냐는 문제가 그런 논의들이 진행되고 있는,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네, 진상규명이 제대로 되려면 정말 위원회 구성이 굉장히 중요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요.
아주 중요한 문제입니다.
네, 그래서 그 부분은 정말 이 여당, 이 더불어민주당에서도 굉장히 관심을 많이 또 가져야 될 텐데 어떻습니까? 여당과의 관계 설정. 지금 우리 의원님께서는 민주평화당 의원이신데 그런 부분들은 네,
예, 예. 지금 진상규명위원회는 아홉 명으로 구성되게 돼 있고요. 구성 방법은 국회의장이 한 명을 추천하고 여당인 더불어민주당이 네 명을 추천하고 아마도 야당인 자유한국당이 두 명, 바른미래당이 한 명, 민주평화당이 한 명 이렇게 추천을 하게 될 겁니다.
네.
그래서 무엇보다도 정말 소명의식을 갖고 역사의식이 투철한 오일팔을 어떻게든 이번에 진상규명을 완벽하게 마무리하겠다는 그런 의지를 가진 분이 들어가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네. 네.
그런 점에서 저희 당은 이제 법안, 법안 참여, 법안을 만들 때부터 같이 참여해왔던 전남대 법, 법대 민병로 교수를 추천했고요.
음. 네. 네.
더불어민주당도 이제 광주와 오일팔 단체들과 상의하면서, 어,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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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원 추천을 진행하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네. 아직까지 뭐 더불어민주당에서 추천할 의원들은 정확하게 지금 뭐 그 명단이나 이런 부분 나오지 않았나 보죠.
예, 저는 그, 그건 거기까지는 확인을 못하고 있습니다.
네. 자유한국당은 어떻습니까? 두 명의 추천권이 있다는 말씀하셨는데 자유한국당에서는 뭐 지금 어떤 분을 추천하시겠다는 이야기들이 나오고 있습니까?
네네네. 근데 그 문제가 관심사인데요.
네.
과거에 이번 법 만들 때도 자유한국당은 반대는 하지 않는데 뭔가 트집을 잡고 좀 지연, 지연시키려고 하는 의도를 보였어요.
네, 네. 네.
그래서 위원회 구성에서 만약 그런 사람이 들어온다면 아마 국민적 지탄을 받을 수밖에 없을 겁니다. 법 취지와도 맞지 않고요.
네.
그런 점에서 좀 지켜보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시행, 네.
그렇게는 하지 못할 겁니다.
그 실은 이게 지금 진상규명위원회가 진실을 밝히기 위한 위원회가 돼야 되지 진실 그 내부에서 갈등, 갈등 구조가 만들어지면서 진실이 또 왜곡되거나 밝히는 과정에서 갈등들이 더 확산되는 것은 바람직한 건 아니기 때문에.
네, 그것은 저번에 세월호 특별조사위원회에서도 그런 논란이 나와서 참 국민적 지탄, 지탄을 받은 적이 있었는데요.
네. 네.
네, 그런 일은 절대 있어서는 안 되고 저희 국회에서도 그런 일이 없도록 단단히 준비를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그리고 시행령 말씀도 하셨는데요. 결국은 특별법에서 좀 강제성, 강제적으로 어떤 뭐, 뭐 이 사람들을 구, 그 구인하거나 그다음에 그 사람들에게 어떤 진술을 듣는 그런 부분들이 좀 약하다는 지적도 있었는데요.
네.
시행령을 통해서 그런 부분이 좀 보강돼야 될 필요성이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네, 아주 중요한 말씀입니다. 이제 본법을 건들고 개정하는 건 좀 어려운 일이고 필요하다면 해야겠지만은 시행령에서 그런 그 아까 지적하신 분들, 지적한 부분들을 많이 보완해내서 실질적으로 그 위원회가 작동할 수 있도록 그 좀 시행령에서 시행령이 좀 힘이 돼줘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네. 네. 이제 특별법에 따른 특, 그 이 조사위원회가 삼 년간 활동을 하게 되는 거죠?
네, 이 년 하고 일 년을 더 연장하죠.
연장할 수 있게 최종에서 삼 년까지 활동할 수 있게 되는 건데 어떻습니까? 이렇게 또 대표 발의도 하셨고 이 위원회를 통해서 우리들이 밝혀야 될 오일팔의 진실 어떤 거라고 생각하시는지 한 말씀 해주시죠.
예, 뭐 밝혀야 할 지신들이 너무도 많이 있고 예, 이를테면 최근에도 여러 가지 새로운 것들이 드러나고 있는데요. 뭐 헬기 사격, 전투기 출격 대기 의혹, 각종 인권 유린 사건들, 암매장 의혹, 또 뭐 최, 특히 최초 발포 명령권자가 누구였느냐, 누가 총을 쏘라겠느냐, 그리고 이것을 자유권이라고 해가지고 왜곡한 경우도 있어요.
네.
왜, 사건을 왜곡한.
네.
그 왜곡을 한 주체가 누구였고, 이, 그, 어떤 의도로 그런 일이 일어났느냐 하는 것도 조사를 해야 되고요. 진실을 밝혀야 될 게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앞으로 그런 점은 이제 진상규명위원회가 강력한 의지를 갖고 해야 될 부분이고요.
네.
국회는 아무래도 법 개정까지 넘어간 상황이기 때문에 진상조사위원회 몫으로 넘어가 있는데요. 앞으로 예산 배정 문제나 위원회 예산 문제나 또 그 활동, 위원회 활동을 지원하는 문제.
네.
아까 예를 들면 그런 위원회 활동을 방해하거나 이제 지체시키려고 하는 의도에 대해서는 강력히 지적하고 올바로 나갈 수 있도록 해 나가는 게 국회의 몫이 아니겠느냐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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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앞으로 이 뭐 광주 시민들을 비롯해서 전 국민들의 관심이 이 특별위원회 활동에 쏠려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오늘 말씀, 오늘 말씀 잘 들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민주평화당 광주 북구을 지역구 최경환 의원과 함께했습니다.